며칠 전에 제주에 다녀왔습니다. 사람들은 제주에 가느니 차라리 해외로 간다, 그런 말을 합니다. 제주의 경쟁력이 해외 경쟁력에 떨어진다는 이야기죠. 일본이나 베트남 가는 것이나 제주도 가는 것이나 경비가 비슷한데 경비 대비 효과가 제주도가 떨어진다는 이야기죠. 또는 여행은 견문을 쌓고 경험을 쌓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관계를 돈독히 한다든가 아니면 혼자서 멀리 떠나서 자신을 충전한다든가 기대에 대한 서비스에 대한 뭔가 그 충족을 위해서 자기 환상을 채우기 위해서 가는 것인데, 거기에 비해서 다른 나라와 우리나라 제주도를 견주면 제주도 갈 때도 비행기 타기 위해서 절차 받고 또 버스 타거나 택시 타거나 비행기 타고 또다시 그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갔다 왔다 하는 게 제주도나 일본이나 아니면 필리핀이나 어디하고 다를 게 뭐가 있느냐. 시간 차이만 좀 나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주도는 한마디로 비싸다. 보잘것 없다. 왜? 우리 경험치가 육지에서 하는 것과 제주도에서 하는 것이 별로 다를 바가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는 이야기인데, 여행이 그런 목적을 갖는 것만은 아니죠. 자, 서먹한 사람과 관계를 돈독히 할 때 여행하기도 하지만 피로 얽힌 이 가족들이 여행을 통해서 그 관계를 유지한다거나 아니면 더 관계를 증진, 고착시킨다거나 이렇게 가족여행을 떠날 때 시간이나 이 경비 이런 걸 따지지 않고 국내면 어떠냐, 국내 중에서도 육지면 어떻고 제주도 또는 울릉도면 어떠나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즉 가족여행에서는 관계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그 관계를 돈독히 하는 것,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 적어도 여행 갔다 와서 서먹해지지 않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니까, 즉 장소보다 심리가 중요하다. 장소보다 과정을 통해서 문제를 푸는 것, 갈등을 해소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문화체험을 하고 또는 생산적인 문화를 들여와야 되는데, 해외에서 그런 생산적인 문화를 들여온다는 것은 쉽지 않죠. 나쁜 문화는 금방 들여오지만, 그런데 관계를 이렇게 돈독히 하는 데에서는 장소보다도 심리가 중요하다는 차원에서 국내의 간단한 여행, 뭐 몇 시간짜리 여행이라도 그 차 속에서 같이 있어야 되니까 같은 장소에 제약을 받으면서 그 제약이 제약이 아니라 집을 떠남으로써 오히려 갈등을 해소할 수 있다면, 그 차 속에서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다면, 아니면 다른 데서 다른 체험을 하면서 다른 경험, 이 축적이 내 인생에 방전된 건전지를 충전시킬 수 있다면 그것으로서 족하다. 그래서 제 경우에는 <laughs> 어머니가 우리 오남 1년대 6남매 중에 딸하고는 이렇게 일본도 가고 뭐 이렇게 다른 나라도 가고 그랬는데, 막내딸이 다섯 아들, 이 다섯 아들과 어머니가 한번 여행 갔으면 해가지고 한 10년 안팎 되나요 벌써? 다섯 아들이 하는 일도 다르고 사는 데도 다르고 그러니까 맞추기가 굉장히 힘든데 그걸 공감했죠. 일단 자 어머니가 원하고 또 막내딸이 원하는데 그것을 조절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뭐 몇 월로 잡느냐, 언제로 잡느냐, 또 여행지, 베트남을 갔는데 여행지의 사정, 이런 것 저런 거 따져가지고 아마 한두 달 조율했나? 조율을 해서 3박 4일 여행을 갔다 왔는데 거대한 결정이요. 거대한 경험이죠. 어머니로서 그렇게 원하고 또 막내딸이 그렇게 하기를 어머니가 원한다고 하니까 아들들이 일정을 조율해서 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뭐랄까 조율하는 과정에서 합점을 찾아가는 거, 합일점을 찾아가는 거, 그리고 실제 갔다 왔는데 좋았죠. 그런 체험하는 게 쉽지가 않죠. 우리 그 안사람도 그러더라고요. 자기 처가도 5명인데 그 맞춰서 가는 게 아들 둘, 딸 셋인데 딸하고 아들하고 뭐 해외는 말할 것도 없고 국내도 쉽지 않다. 그래요. 국내 여행하는 것도 이렇게 그 자녀들과 2대가 같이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3대가 갔다 왔어요. 둘째 아들이 마침 제주도에 근무하고 있어가지고, 제주도 직장에 근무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어머니가 또 거기를 가기 원하는 거예요. 저는 60대 후반, 어머니는 80대 후반, 안사람 60대 초반, 아들은 30대 초반. 그런데 이 3대가 이제 맞아야 하잖아요, 또. 그래서 그걸 맞춰서 3박 4일 갔다 왔는데 이틀 동안 렌트카 빌려가지고 다니고 하루는 이제 손자도 아들도 연가를 내가지고 하루 같이 다녔는데 그래요. 같이 다니면서 상대 이 3대가 모여서 어디 가니까는 3대가 이렇게 오면은 할인율이 뭐 크다고 해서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제주도 경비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뭐 관람료라든가 통행 뭐 그 공연료라든가 뭐 이런 게 좀 비싼 측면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이제 처음 보고 처음 이 먹어본 것으로서는 제주도 음식 문화, 통갈치구이, 아주 그 갈치 긴 것을 예, 구워서 거기서 이렇게 뼈를 이렇게 추려주면서 먹게 하는데 썰지 않고 먹는 이 통갈치 구워서 먹는 것, 아, 별미더라고요. 저 처음 봤고 처음 먹어봤거든요. 이런 게 경험이죠. 그리고 그 제주 돌문화공원인가, 아주 그것도 특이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책에서 읽었고 그 다음에 어디서 들었는데, 저는 어디 그 여행 간다고 할 때 인터넷 뒤지지 않고 책을 뒤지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아, 여기 그 삼다도 하면 돌바람 여자든가요? 돌 많은 곳인데 제주도 돌은 어떤 돌들이 있고 그 돌로 어떤 문화를 이뤘는가, 일상문화, 그 다음에 장례문화, 또는 그 돌을 통해서 뭔가 이 집 짓는데, 그러니까 산 사람 돌문화, 죽은 사람 돌문화, 그리고 이 돌이 또 어떤 그 음식이라든가 여기저기 어떻게 쓰였는가, 그런 것들을 보게 하는 아주 좋은 문화더라고요. 그래서 종교적인 종교 문화에도 돌이 어떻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유교적인 데에도 돌이 어떻게 쓰이고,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서는 그 음식을 만들 때 돌이 어떻게 쓰이고, 그렇게 박물관, 그 다음에 자연석 이렇게 모아놓은 거, 그 다음에 그 신화와 얽힌 이 대할망, 할멍 하면 할머니잖아요. 하루방, 할아버지. 그래서 이 장승 또는 장군, 그 다음에 할멍, 하루방, 할방, <laughs> 할망, 할망 이런 거예요. 이렇게 그 신화와 얽힌 게 또 여자가 많거든요. 되게 그 바다를 형성한다든가 바닷가에 있는 산을 형성한다든가 할 때 이 여성의 성선성, 그 다음에 그 성문화 또 남녀의 성기, 이런 것 저런 것들이 돌문화와 또 이 선돌, 입석, 그 다음에 고인돌, 돌과 얽힌 게 이 죽어서든 살아서든 이 천하를 다 이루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주도에 나오는 돌은 또 특이하고 제주도에 나오는 돌문화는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제주 돌문화공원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이번에 어머니랑 갔는데 한 여섯, 일곱 군데, 한 여덟 군데 안팎 들렀던가요? 3박 4일 동안에. 그런데 그 중에 호응이 좋은 곳이 거기더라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음식 문화로서는 통갈치구이를 체험할 거예요. 이렇게 특별한 경험을 3대가 같이 하면 그 자체가 어때요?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고 그게 어떤 그 공유점, 이 합일점을 이뤄서 거기에서 뭔가 그 관계가 돈독히 되는 측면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제주도 의미가 있더라고요. 저희 이제 가족은 네 명, 우리 아내와 저 두 아들 해가지고는 일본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고, 그 다음 우리 형제들하고 어머니하고는 <laughs> 베트남에 한번 갔다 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3대가 가는 거는 가족 소풍을 이렇게 1박 2일씩 1년에 한 번씩 가는 측면이 있는데, 이번엔 5월 또 5일 그 연휴에 잡혔는데, 이번에는 또 3대가 그 중에 손자, <laughs> 제 둘째 아들이 제주도에 있으니까 어머니가 또 서둘러 가지고 가게 됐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가족여행은 장소보다 그 심리나 그 여행을 이렇게 그 계획하고, 그 다음에 여행 계획을 풀어가고 과정, 그 다음에 마무리하고 무사히 오는 게, 아이고 저도 이 대리운전 이틀 하는데 차가 바뀌니까도 그렇고 한 이틀간 뭐 많이는 운행 안 했지만 한 30분 내지 1시간 운행하고 이렇게 또 한두 시간 쉬고 그런 운행이라 뭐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60대 후반에 여기서 또 전주에서 광주까지도 가고 하여간 3박 4일 몇백 킬로 운행하니까 좀 뻐근한 측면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이 3대 운전을 해야 하니까, 3대 안전을 책임져야 하니까 긴장하고 했는데 그런대로 잘 마쳤습니다. 아무튼 제주도 다녀와서 이번에 돌문화공원을 본 것 감격스러웠고요. 그 다음에 통갈치구이를 이렇게 보고 처음 보고 처음 먹어본 것, 그것도 역시 이색적인 이국적인 체험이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금방 갔다 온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따끈따끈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그 여행을 통해서 어디냐 하는 것보다도 마음이 중요하다. 과정이 중요하다. 견문과 과정과 감상, 이게 뭐 그 여행기의 3대 요소라고 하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어찌 보면 심리가 아닌가. 견문을 대하는 심리, 과정을 대하는 심리, 그 다음에 그 뭐랄까 여정을 이렇게 그 자기가 느낌으로 풀어내는 그 심리, 이런저런 심리가 우리 뭐랄까요, 혼자 여행을 하든 나홀로 여행, 아니면 가족과 같이 여행하든, 아니면 이제 사귀는 애인과 여행을 하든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데 마음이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